오늘은 자, 낮으로 바꿀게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뭘 해볼 거냐? 뭘 할까요? 난 결혼 트리를 만들었고, 결혼을 <laughs> 길게 왜 하는 거지? <laughs> 만들었고, 오케이. 그럼 그거 만듭시다. 결혼집. 잘 됐다. 결혼집을 만들어 볼게요. 열열열을. 별혼의 집은 뭘로 할까나? 별혼은 원래 하늘이랑 노랑이거든요. 그러므로 유리를 하늘 노랑 할 거고, 노랑이랑 하늘하고 살짝 블록 같이 별혼랜드에서 별혼의 집을 나무 이렇게 잠깐만. <laughs> 나무 깨졌어. 어떡하지? 나무가 어떻게 잡혀가겠다. 별혼나무를 맘대로 깨시면 죽습니다. 오, 잘못하면 나도 죽는다. 아니야, 잘 심었어. 씨. 별혼랜드는 여기 만들게요. 오, 나 재밌는 생각이 났어. 귀신의 집 한번 더 보시죠. 자, 귀신의 집 먼저 플레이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했냐면, 그때 귀신의 집이 원래 문이 닫혀야 되는데 못 닫혔으니까, 이거는 못 닫히면 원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내가 문을 닫을게. 됐지. 일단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열쇠를 메뉴에 있는 열쇠를 찾고, 그래서 찾고 이제 그 다음 나와서 여기 너무 밝았잖아요. 인챈트 때문에 없앴어 그거. 잘했죠? 이 뒤에 검은줄 힌트 받고 여기 인벤 세이브 있거든요. 해서 이제 나오는 거잖아. 여기로. 맞죠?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, 지금 내 생각은 뭐냐면 저 나오는 입구에다가 바로 내 집인 거지. 나오는 입구가. 그러면 이제 나오는 입구가 내 집이니까 이제 여기는 결혼의 집을 오려면 여길 통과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거지. 괜찮다. 그 대신 나도 깨야 돼. 아니 그러나 나는 안 깨도 되지. 왜냐면 나는 이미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.
박쥐 나가. 너 죽을래? 죽을래? 내가 칼을 꺼낸다. 어디 있니 박쥐야? 지지지. 쥐. 까불지 마라. 넌 나의 애송이일 뿐이야. 난 그럼 귀신의 집 먼저 들어가야 되나? 그러나 이 거미줄 좀만 리필할게요. 거미줄 좀 리필하겠습니다. 너무 적네 보니까. 일단 됐다. 일단 예, 그러면 아니 그냥 여기는 밖에는 되게 이제 완전 화이트로 이제 둘러져 있어. 그런데 안에 갑자기 빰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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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단. 아니면 이것도 괜찮겠다. 여기를 아예 그냥 석양으로 해서 누가 봐도 내 대저택인 거지. 대저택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갑자기 박쥐도 나오고 하는 거야. 그러면서 내가 이제 걔를 죽이면 되는 거야. 미션 완료. 재밌을 것 같은데? 일단 대저택 느낌이 나게 두두두. 여기는 거실하고 하면 되겠지 뭐. 잘. 지금 여기까지 이제 설계도를 잡았습니다. 진짜 한번 일단 여기까지 설계도는 다 잡았는데 문제는 귀신의 집이 너무 좋아 보이면 어떡하지? 근데 생각치고는 그렇게 무섭지도 않으니까 나한테만 무섭지 뭐. 그렇게 무섭진 않으니까. 근데 너무 무서워. 적응이 안 돼. 무서운데. 자, 일단 여기를 오늘은 화이트 나라로 만들어보겠습니다. 화이트, 화이트. 나무는 화이트 아니에요. 참고하시고요. 빡빡. 쭈쭈쭈. 위에는 사실 아무도 몰라. 예, 겉에만 보고 와 대박 예쁘다 하는데 사실 위에는 빰빰 빰. 너무 눈 아픈데. 일단 이렇게 가야지. 두두두두두. 여기만 보고 다시. 별혼랜드, 별혼랜드. 두두두. 빼꼼 빼꼼 빼꼼. 어떻게 해야 무섭지?
아니, 잠들 보나요? 잠들? <coughs> 잠들에서 그 얼굴들을 막 넣었더라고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처럼 내 얼굴을 넣으면 대박 날 텐데. 무서워갖고 아무도 못 깰 것 같아. 잘하면 깰 수 있을지도 있겠지만 뭐. 얘도 완전 무섭게 하고 싶다. 내 집 들어올 때 참 힘들겠네. 힘들겠다. 문을 닫아. 아니, 안 돼. 아, 더 무서운 말을 더 붙여놔야 재밌겠다. 저기다가 그냥 문으로 놓고 만약에 문이 무서우면 못 오잖아요. 이런 거지. 문을 닫아 아니면 너에게 불행이 이루어질 거야 하면 갑자기 문을 닫는데 사실은 그게 개구라지. 하하. 난 정말 천재인데. 두둔 다다다 펴로 다다다다다다다. 내 집 들어가는 거 참 힘들지만 벌컥 벌컥. 내가 막 일단 문 막아놓고 박쥐 좀 리필하자. 다 채워놓고 뭐. 제일 중요한 건 점프인데 점프하면 거미줄에 걸리고 점프를 안 하면 박쥐가 나오고. 근데 내가 다행인 건 회로를 못 만져. <laughs> 내 회로 만졌으면 큰일 날 듯 하다. 뭐, 양양아. 양양아, 미안해. 양양아, 죽었다. 나빠.
여긴 사실 어두운 빛이기 때문에 제가 어둠이 없었다 필요가 없지. 두두두두 이 두두두 가자. 아, 그 뭐야, 나래 고기. 야, 고기가 그래요. 그냥 쭉 차, 맞아. 고기가 많이 이렇게 들어가. 닌텐도 당근마켓. 당근마켓 진짜 좋아요. 아, 강아지 이름이 구찌면 구찌 구찌 방송에서 구찌라 이야기해도 모자이크 처리되어야 되나? 뭐, 걔 이름을 모자이크 처리하는 건 좀 큰데. 구찌. 왜 구찌? 다 했다! 두루둔둔 빠라밤밤 빠라밤. 이렇게 이제 보세요. 이렇게 그러니까 대충 보면 누가 보면 거대한 집인 줄 알지만 사실은 무서운 집이란 거. 근데 저택 같지 않나? 이건 들어간 입구야. 저 되게 좋다. 인테리어 하고 들어가서 아! 너무 힘든가. 철문이어서 이렇게 버튼으로 해놔야지. 롤롤로 랄라랄라. 재밌겠는데? 아, 나 진짜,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일단 바로 해볼게요. 말로 하면 안 되고 생각만 해야지. 내가 보기엔 여기까지는 제로로 해야 돼. 약간 정확히는 여기 이러면 안 되고 이렇게 가는 거지. 그래서 이걸 이렇게. 누가 보면 저택이네. 들어가는 빠바바바바밤. 근데 이제 나가지도 못해요. 열어주세요. 재밌을 듯. 일단 빠바바바바바밤. 일단 조건이 버튼이어야 되죠. 버튼이 순간 기억이 안 나요. 버튼이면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네. 해볼게요. 네. 입니다. 갈게. 좀 어둡네요. 가는데 딱 밤. 해갖고 이제 빨리 미션. 아씨, 무섭네. 이제 준비. 거미줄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조건은 내 영상을 보면 안 돼. 보면 딱 어디 있는지 알고 그냥 바로 사면 인벤토리를 하고 하겠지 뭐. 그러니까 내 영상을 안 보는 친구들한테 이걸 시켜주겠습니다. 우리 황모씨 안 보죠, 제 영상. 100% 제 영상 안 볼 겁니다. 그거는 내가 진짜 확실하다. 나를 구독도 안 해놨어. <laughs> 그럼 안 본다는 뜻인 걸로. 황모씨 암튼 잘해. 됐다. 일단 나는 들어간다. 나갈 거야. 자유다. 잠깐만. 철문 안 하나. 철문이 됐습니다. 바로 옆방엔 진짜 좋은 거란.
너무 무서워지는 집. 범. 여긴 누가 봐도 지금 별혼의 집이란 걸 보여주기 위한 딱 그 무늬처럼 아주. 됐다, 됐다. 이렇게 별인 거죠. 하늘별, 하늘별. 됐다. 여기서 포인트는 뭘까요? 여기는 아직 무서워. 나는 되게 포근한 느낌 그런 게 좋. 아, 그래서 소파를 좀 포근하게 그랬군요. 좀 포근하게 이걸로 가야지. 일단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난 불빛이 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아, 맛있겠다 하고 이제 딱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오는데 안 됐잖아. 갑자기 오, 좋은 집이 있는 거야. 오, 정말 대박인 거라면서 오케이, 난 역시 운수가 정말 좋아하고 이제 있는 거지. 재밌을 것 같은데. 일단 우리 친구 중에서 겁이 많은 친구가 한 명 있긴 한데 <laughs> 걔는 욕을 할 것 같고, 걔도 욕을 할 것 같고, <laughs> 걔는 절규될 것 같고, 친구가 마땅치 않네. 친구 사귈 때 잘 사귀어야 된다는 말이 그 말이구나. 아무튼 절규한다는 친구가 항모 씨는 아닙니다. 왜냐면 친구가 아니기 때문이죠. 그치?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아, 왔냐 왔냐 아, 이제 왔냐 그래서 아 이제 왔나 하면서 하고 있다가 맞겠지 너. <laughs> 난 맞겠지? 어쩔 수 없어. 그래도 재밌지 않아. 너랑 하늘.
난 그런 로망이 있어. 진짜. 그 로망. 근데 내 로망은 침대에서 구르기야. 대구르르르르. 행복할 것 같지 않아? 아, 난 행복할 것 같아. 내가 침대에서 그렇게 뒹구르르르 구르면서 아 좋다. 그러니까 이거지. 야 자자자자 뒹구르르르르르르르르르 르르르 돌고 아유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문제는 내가 여잔데 남자랑 같이 잘 수도 있다는 거지. Oh my god. Oh my god. 사회적 거리두기 하겠습니다. 요즘 시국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 애들이랑 친해도 거리는 둬야 됩니다. 남자는 남자끼리, 여자는 여자끼리, 아니 남자 여자 같이? <laughs> 같이? 나 너무 사악해한가? 같이 하지 뭐. 그래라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니까. 나가 상자를 누가 본 병실인 줄 하양이야. Go 옛 go 옛 go 옛 go. 그 여기는 없어. 아주 병실처럼 꾸미겠어. 됐습니다. 휴, 됐다. 여기서 자다가 점프해, 점프, 점프. <laughs> 날았네. 다 했습니다. 이 집은 괜찮죠? TV가 없죠. TV 시작을 해서 오늘의 뉴스 끝. 끝났다. 오늘의 뉴스는 구렸구만요. 여기 문제가 이렇게 왔네 왔네 문으로 와 문으로 와 와 와 해놓고는 이제 귀신인 거지. <laughs> 행복할 것 같아. 그렇게 놀리면. 침대가 너무 많아. 잠만. 내 비밀방을 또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가 갑자기 왔어. 그런데 날 죽일 듯 쳐다보면 어떻게 튀어야지. 당연한 거 아닌가? 죽일 듯 쳐다보고 죽이려고 온대. 난 튀어야 돼. 안 튀면 어떡해. 뒤진다. 안 튀면 뭐라고? 뒤진다. 얘네 비상금 따단 따라단 따단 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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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금입니다. 치우.
이거 짠 하고 이제다가 자, 됐다. 여기는 우리 전시관이라고. 그림 하나 새로 샀거든요. 짠, 아이, 짠, 짜잔, 짠, 짠, 짜잔, 짠, 짠. 오케이, 그림은 달라. 어? 문, 아. 됐다. 짜라라라라. 오, 근데 여기도 좀 디테일하게, 네. 됐다. 자, 그 집이, 야, 잠깐만. 비상금은 다음에 넣는 거. 일단 하나 더 닫아놔. 또 이거 들키면 어떡하려고. 어? 아니, 잠깐만. 여기를 들어놓을까? 잠깐만, 보자, 보자. 아, 일단 여기를 이렇게 들어오는 건 힘드니까 이렇게 여기를 열어두고 이렇게 더 들어주고. 뭐 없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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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있는데! 아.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. 됐다. 이제 친구를 여기다 한 명 넣어야 되는데 누굴 넣을지 다음에 누구 넣을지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을 것 같잖아. 재밌을 것 같은데? 아, 어서와, 별혼랜드로. 별혼랜드로 와. 아니, 여기 되게 화사한 분위기인데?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 잠깐만, 일단 별혼트리에서 그렇게 아, 밖에 내 문제 나갈 때고 <laughs> 나갈 때는 이제 그냥 열쇠 한번 찾아야 되니까. 나나나나나나나. 아무튼 못하네. 와, 나 오늘 진짜 많이 했다. 얘 위에는 뒤는 됐다. 해골 바가지. 해봐, 해봐. 해골 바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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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가지. 해골 바가지랑 마무리. 아, 네. 한 번쯤은 이렇게 좀 무서운 걸 그냥 어둡게 집을 해보고 싶었는데 또 어둡게 됐고, 집을 이렇게 짠 게 집이 처음이야. 그래도 색달라요. 난 맨날 집을 크게 하거든. 짠 건 내 성에 안 차. 그런데 오늘 짠 것도 그렇게 이상하진 않고 이쁘긴 하네요. 그럼 다음에는 그래도 더 큰 걸로 할 거야. 별혼랜드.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해골 바가지 어디있지? 아, 반대구나. 자, 안녕. 짠. <laughs>